안녕하세요、ミリ입니다。こんにちは、ミリです。はい、今日は何の日かと言いますと、ヨンナム大学の学祭の日です。実は私、韓国の学祭に行くのが初めてなんですよ。なので、ずっとコロナの影響で中止になっていた学祭が2、3年ぶりに復活するということで、芸能人の方たちもたくさん来るし、盛り上がりを見せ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うんですけど、今日から3日間開催されるみたいなので、今日はそのまとめ動画となっております。それでは学祭の様子をどうぞ。
그냥 말할 수 있지.
이제 수업을 가야 되는구나.
<laughs> 내가 팝한 거 이거 풍선을 <laughs> 풍선 그냥 어떻게 이게 터지는 게?
맛있겠다. <laughs>
침이 났지 뭐.
어벤져스 있어. 완다 있어.
완다네.
완다.
아니 취향이야. 그러지 뭐라 지가 갑자기 왜 가르쳤는지 몰랐어.
에? 좋아하잖아. 좋아하잖아. ここは学科ごとにブースが分かれていて、中で食事とかお酒が飲めるようになってます。で、ここは私たち経営学科のブースです。경영학과。
맛있어요?
이거 맛없으면 솔직히 좀 문제 있지 않나?
이거 맛없게 만들면 아니 있잖아. 군대에서도 맛있게 하는 거라.
아 인정, 인정.
너무 맛있죠?
인정.
군대에서도 맛있게 하는데 이거 맛없게 하면 진짜.
네, 여러분 그래서 나 누누나나 할 수 있죠? F U 아니야, 그거 폐로 해야 돼, 폐. 그래서 나 누누나나 그렇게, 오케이? 그래서 나 누누나나 누누나나.
Put 'em up in the air. 누나 누나 like this oh na na na. 누나 누나.
이렇게 하면 이쁘는데? 이렇게 이래야 돼. 스티나고 이렇게. 오.
손 다 닦았어.
이쁘다.
물티슈 닦은 거 여기 넣을래요?
형령이 어디 갔냐?
그러네.
나머지 애들 다 어디 갔어? 전화해볼까?
아니 너 지금 내가 원하는
뭔가 색깔 이쁜데?
그러니까.
모르는데 근데.
아이폰 왜 이래?
거기 다
아니 이런 것도 흩어놔. 아니, 이런 거 맥주 안 해?
짠! 괜찮아?
제발.
어.
야, 준서봐.
나 범인은 죄송합니다. 이건 뭐지?
치킨, 치킨.
하이라이트 받고 싶으면 절로 가고.
치킨. 맛있겠다.
잘 안 보여서.
응? 안 보인다.
두 개 남았구나.
안 보여. 어.
어, 진짜 보여.
뭐.
저쪽
와.
그래야지.
맛있겠다.
한참 눈물 쏟아내고 내 맘은 지독한 멍이 생기고. 쏟아지는 운명에 그대라는 사람을 만나고 멈춰버린 내 가슴 속에 단 하나의 사랑.
전화를 붙잡고 따뜻한 여보세요 왜 바람이 불고 있니 내가 오랜만이라서 사랑하는 사람이라.
한국 친구 수지입니다.
너무 민망하다.
<laughs> 아, 잠깐만, 여긴데?
5,000원 하나구나. 이것 봐. 와, 다 마무리다. 하고.
네, 따로 구매도 다 가능하세요. 뽑기도 가능하고 구매도 가능하고.
아, 그래요? 오. 이것도 다 뽑기 상품인가요?
네, 다 들어있어요.
아.
하지만 나는 내일 공부를 해야 한다.
네, 감사합니다.
짠! 今屋台に入ってラーメンと餃子とレバー頼みました。美味しそう。
안 매워? 아, 한국인 다 당황했어.
무슨 라면이지?
열라면인 것 같은데? 좀 더 물어보세요.
열라면? 그냥 열라면 못 먹어. 그러니까 열라면 아닐 거야.
다음 학기도 5개야?
아니, 지금 6개 듣고.
6개 들어? 왜 그렇게 많이 들어?
그냥 배입했잖아.
다음 학기도 6개 들어.
꼬집어리 사그리다서 이제 집에 꼬집어리 사그리다서 많은 사람들 중 하나. Okay. Look at I'm the fucking liar. 이제 모두 다 따라해 내 말. Louis 맛있어. 우리 엄마 통장에 마이너스.